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드입니다. 오늘은 한번 삼 대 삼으로 팀을 해가지고 한번 삼 연승을 네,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네, 제가 지금 또 네, 이제 백이십일 렙이나 됐어요. 그때는 한 칠십오였나 칠십사였나 그 정도밖에 안 됐는데 네, 많이 올랐죠. 그리고 또 새로운 건 이제 제가 에너지 소총 그리고 에너지 권총도 얻었습니다. 네, 이건 제가 산 게 아니고 어떤 분이 저한테 주셨어요. 네, 정말 레전드죠. 그럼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습니다. 자, 맵은 어디로 갈까요? 오, 빅아레나로 가네요. 꽤 될 것 같은데요? 저는 활이랑 이렇게 한번 챙기도록 할게요. 점프 패드도 있거든요, 제가 이제. 얻었습니다. 자, 한번. 오. 제가 또 이제 활을 좀 소멸님의 걸로 좀 배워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뭐, 처음에 원래 이런 거. 다시 한번, 네, 이번엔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칼이랑 슈티랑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가볼게요. Let's go. 런치 우리. 오, 오. 아, 아니, 왜 이러죠? 아. 자, 일 대 일이거든요. 잘해요. 와, 이겼어요. 너무 좋죠. 아이고, 티베킹을, 티베깅, 티베킹인가 보네. 저도 그럼 쇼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가자. 불로만, 난 오직 불로만 싸우는 남자. 아, 가볼게요. 일단 맞았고, 아, 맞았죠. 피 하나도 안 깎였고. 자, 또 여기로 오겠죠? 바로. 자, 바로 불로 없애버렸어. 너무 좋고. 네, 이겁니다. 네, 원래 제 실력 이거. 이게 플레이건이 좋아요. 뭐야, 얘 나갔나? 빨리 가버리도록 할게요.
나이스. 어, 좋아. 자, 지금은? 아유, 제가 또, 왜, 왜 꼴등 중에서도, 네, 아, 잘해볼게요. 나이스, 한 대 맞췄고, 아, 또 죽었어요. 아, 이분들이 고수시네요. 네, 진짜 잘한다. 음, 와, 와우. 엄청나게 속 시원한 승리. 아, 저는 왜 계속 꼴등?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가자. 요이킨 텐카이. 뿅뿅뿅뿅. 아이, 또 죽었어. 아, 그래도 딸피 정도는 맞췄습니다. 와, 진짜 잘하셔. 요이킨 텐카이. 와, 이겨버렸어요. 아, 진짜 잘하시네. 아, 이거죠. <laughs> 저 꼴등이. 아, 자, 한번, 네, 한 번은 이겼습니다. 자, 그럼 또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Let's go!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니, 이분은 뭐야? 준브레드님 짝퉁 버전인가? <laughs> 장전은 할게요. 자, 두 번째 판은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Let's go. 아, 좋아요. 이렇게 풀어줘야지. 저 있죠? 아! <clears throat> 좋네요. 오, 이겼습니다. 좋아요. 자, 계속 갑시다. 자, 여기는 바로 올라가는 게 좋죠. 들어갈게요. 우와, 얘네 잘하네요. 우리 팀. 진짜 잘한다. 마지막은 또, 아, 제가 못 죽였네요. 괜찮아. 제가 지금 꼴등은 아니네요. 괜찮아. 꼴등만 아니면 돼. 자, 계속 갑시다. Let's go. Yes. 너무 좋죠. 자, 제가 한 명 죽였고요. 헤드샷으로 한 대만 맞추면 돼. 자, 지금 준브레드 짝퉁만 잡으면 되거든요. 있을까나. 자, 발견했습니다. 바로 헤드샷. 나이스. 이거거든요.
순위는 오, 저 바로 삼 위로 올랐습니다. 저기 보입니다, 저기. 한 명, 한 대 때렸고. 아, 죽었네요. 아이고, 패배했습니다. 괜찮아. 바로 이기면 돼요. 네. 자, 갑시다. 자, 갑시다. 그냥 맨날 있어요. 위로 들어갑니다. 화염병 꺼냅니다. 아, 여기 바로 있으니까 이렇게, 아, 죽었구나. 아, 그럼, 어, 저기 한 명 있네요. 오, 오, 니. 오, 몸이 왜 이러지? 나이스. 한 명 잡았고요. 그죠? 오요. 이렇게 버텨주면 됩니다. 어? 죽, 죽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바로 갈게요. 어디 있지? 어, 저기 있죠. 네. 잘한다. 자, 갈게요. 어디 있지? 오, 아니, 진짜 얘들이 엄청 잘하네요. 네. 진짜 잘한다. 갈게요. 이거는 바로 가가지고, 이런 애들은 네, 이쪽으로 가야 합니다. 오, 위험하죠. 아, 죄송합니다. 아, 뭐하냐. 써니드 뭐하냐. 안 돼. 예, 잘할게요. 아, 또 죽었어요. 아, 뭐하냐. 아, 저 진짜 뭐하죠. 와, 잘한다. 인정합니다, 이거. 자, 와, 헤드샷. 와, 레전드인데요. 와, 저는, 네, 이번에는 괜찮아요. 이 등은 했습니다. 자, 그럼 삼 라운드로 가시죠. 마지막은, 네, 그냥 한번, 네, 일 대일 한번 도전해가지고 이쪽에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바로 오 대 영 클리어. 네, 여러분 오늘은 네, 써니드였습니다. 오늘까지. 네, 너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